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샬롬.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평화가 우리 교우님들에게 가득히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음, 오늘은 지난주와 좀 달라진 것들을 좀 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제단에 대림초가 그죠? 어, 놓여져 있고요. 또 전례의 색도 이렇게 보라색으로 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지난주와 그 이번 주가 다른데 왜 그럴까? 어, 뭐 성공회 전통에서 오랜 신앙생활 하신 우리 교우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입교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우리 교우님들은 아직 아, 이런 모든 것들이 아마 생소하실 것입니다. 왜 이렇게 어, 많은 부분들이 달라졌느냐? 그것은 예수님이 오시는 성탄을 기다리는 시기가 바로 이 대림의 시기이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교회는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을 기다리는 준비의 기간을 대림 기간, 대림절 이렇게 에, 부릅니다. 에, 이 시기에 달라지는 전례와 성당의 모습을 보면서 대림 시기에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우리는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제단의 그 대림초를 보시는 것처럼 초가 네 개 놓여 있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또 그 초의 색깔이 다른 것도 또 의미가 있고요. 먼저 초가 네 개 있는 것은 사 주 후면 성탄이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 그리고 진보라에서 흰색으로 이제 한 주가 지날 때마다 더 추가해서 밝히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어둠으로부터 오셔서 우리에게 광명을 가져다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와 또 우리의 마음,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주님 오심에 있어서 합당하게 맞이할 수 있는 그런 깨끗한 마음을 우리가 갖춰야 된다라고 하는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 대림절을 신자가 어떻게 하면 가장 잘 보내는 것이냐라고 물어본다면, 앞으로 이 사 주 동안 자기 자신을 좀 잘 성찰하고 또 내가 어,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내가 주님을 기쁘게 영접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면들을 살피고 그것을 회개하고 보완해서 기쁜 마음으로 합당한 자가 되어서 마음이 깨끗한 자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사 주간 신자들은 자기 성찰과 회개를 하면서 보내는 것이 이 대림절을 가장 잘 보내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오늘은 몸을 일으켜 머리를 들어라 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날 그 때가 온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온 산과 들을 아름답게 수놓았던 단풍이 이제 다 졌죠. 그리고 어, 오늘도 보면 기온이 굉장히 많이 예, 떨어졌는데요. 이제 곧 추운 겨울이 닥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 아, 체감하고 있습니다. 자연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때를 아는 것처럼 자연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달을 줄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복음에 보시면 이십오 절에 자연의 징조와 변화가 나타날 것이다. 우리는 그것을 자연 계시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자연 현상을 통해서 하느님의 임재가 전달되는 것, 이것이 자연을 통해서 당신을 하나님의 모습을, 뜻을 우리에게 전달해 준다. 이게 이제 자연 계시라고 우리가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보면 대자연을 보고 탐복하기도 하고, 아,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말로 멋진 작품을 만들어주셨을까? 또 어, 자연의 놀라운 현상들을 통해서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고, 이것이 다 어, 하나님께서 이 자연 속에 내재시켜준 그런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다. 그래서 자연 현상, 놀라운 일들, 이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임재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우리가 가져야 된다라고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으셔서 무화과 나무도 보고 모든 나무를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을 것이다. 자, 복음 삼십 절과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나무에 잎이 돋으면 그것을 보아 여름이 벌써 다가온 것을 알게 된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다가온 줄 알아라. 그렇죠? 자연의 많은 징조들, 또 세상의 많은 어, 어떤 사건들을 통해서 보시면 하나님의 뜻이 뭐가 있으실까? 왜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실까라고 우리가 생각해보는 그런 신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오로 사도께서는 로마서 일 장에 자연계시에 대해서 이렇게 전하셨습니다. 일 장 이십 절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신 때부터 창조물을 통하여 당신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과 같은 보이지 않는 특성을 나타내 보이셔서 인간이 보고 깨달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무슨 핑계를 대겠습니까? 바오로 사도도 자연 속에 하나님의 뜻이 다 숨겨져 있으니 그 뜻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그런 뜻과 생각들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변함이 없으시고 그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일독서를 우리에게 전해준 예레미야 예언자께서도 어 이제 같은 뜻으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은 변함이 없고 그 약속이 반드시 실현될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일독서 십사 절과 십오 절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나 야훼가 선언한다. 장차 내가 약속한 복을 이스라엘 국민과 유다 국민에게 그대로 내릴 날이 온다. 내가 다윗의 정통 왕손을 일으켜 줄 그 날, 그 때가 온다. 그는 세상에 올바른 정치를 펼 것이다. 다윗에게 하신 약속, 이 땅을 공정하게 다스릴 평화의 왕을 내가 내겠다. 그날, 그때가 이제 임박했습니다. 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참 공정하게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임금. 그죠? 모든 왕들이 뭐, 뭐, 국가의 지도자들이 다 자신은 뭐 공정하다라고 하지만, 그죠? 사람에 따라서 보, 보면 그게 공정일 수도 있고 특혜일 수도 있죠. 근데 우리, 어, 주님만은 모든 이들에게 공정하게 대해 주실 것이다. 그리고 진정 우리가 평화, 필요한 평화를 주실 것이다. 이제 기다리고 소망하라. 우리에게 공정하게 대해 주실 평화의 왕이 이제 곧 나실 것이다. 오실 것이다. 오늘 우리가 그날과 그 때가 다가온 줄 믿습니다. 우리는 공정하게 다스리실 평화의 왕을 영접하기 위해서 이제 몸을 일으켜 머리를 들어서 주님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한다 하는 것이죠. 몸을 일으켜 머리를 들어라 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바라봐라. 자, 복음 이십팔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몸을 일으켜 머리를 들어라. 너희가 구원받을 때가 가까이 온 것이다. 뭔가 잘못한 사람들, 뭔가 좀 찔린 사람들은 움츠리고 머리를 다 숙이게 돼 있죠. 그죠? 그러나 너희는 이제 주님이 오실 그 때가 되었으니 몸을 일으켜 머리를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향하여라. 너희가 움츠러들 필요가 없다. 이제 드디어 너희가 당당하게 환영받을 때가 올 것이다. 계속 코로나 확진자가 이제 사천 명 나와 있죠. 불안하기도 하고요. 어, 어. 또 두렵기도 합니다. 초조하기도 하고요. 언제 이게 끝나야 되는지. 그건 뭐 이 년씩이나 되는데. 그래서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신앙인들이 지금 다 움츠러들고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계속 움츠러들고 주님을 멀리 하며 지낼 것인가? 아니, 주님에게 희망을 걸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믿고 이제 너희가 몸을 일으켜 머리를 들어라. 나를 향하여라. 그리고 기쁨으로 나를 맞이하여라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건 백신도 맞고 다 했어도, 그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 하셨지 않습니까? 방역수칙도 잘 지키고, 그죠? 이제는 주님께 희망을 걸고, 아, 주님, 우리가 할 수 있는 조치들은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당신께서 나머지는 당신의 손에 맡기고 저는 그저 당신을 바라보렵니다. 그리고 당신이 오실 때 기쁨으로 당신을 맞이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이 대림 시기에 몸을 일으켜 머리를 들어 주님을 바라보시는, 주님께 희망을 두시는 우리 교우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가 기억하는 것은 깨어 기도하라 아입니다. 평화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날 그때가 다가왔으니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을 합당한 자세로 깨끗한 마음을 그런 지닌 사람으로 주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앞으로 사 주간 내가 어떻게 정화하고 자숙하면서 이 대림 시기를 보내야 하겠습니까? 오늘 복음 마지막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삼십육 절이시죠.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앞으로 닥쳐올 이 모든 일을 피하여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온전한 자로, 합당한 자로 설 수 있도록 깨어서 기도하여라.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대림절을 보내는 우리의 그런 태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깨어 기도하는 자가 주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준비된 자만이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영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이틀 후면 십이월입니다. 그죠? 세상은 연말연시다. 그래서 뭐, 어, 아무런 이, 이 코로나 시대에도 각종 모임과 송년회를 통해서 먹고 마시고 즐기면서 이렇게 보낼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시는 그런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그렇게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내가 무엇이 부족한가? 내가 합당하게 주님 앞에 설 수 있을까? 기쁜 마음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을까라고 준비하면서 보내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갖춰야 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시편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주여, 내 영혼이 당신을 우러러 배우며 나의 하나님 당신만을 믿습니다. 세상이 불안하고 초조하더라도 그저 주님 당신만 믿사오니 저의 이 불안과 초조, 이 어려움 속에서 제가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런 신실한 당신께 인정받는 당신의 기쁨이 되는 그런 당신의 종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자, 삼 절과 사 절 이어서 다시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자, 당신만을 믿고 바라면 망신을 당하지 않으나 당신을 함부로 배신하는 자 수치를 당하리이다. 주여, 당신의 길을 가르쳐 주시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가르쳐 주셔서 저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생활을 제가 보내고 싶습니다. 저 스스로도 저의 미진함을 채우고 스스로 채찍질해서 주님을 정말로 기쁘게 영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제가 사 주 동안 무엇을 채워야 될까요? 저에게 가장 부족한 것이 무언지를 제가 느끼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부족함을 메꿔 주십시오.
자, 오늘 이독서 십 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여러분을 다시 만나 여러분의 믿음에 부족한 것을 채워줄 수 있게 되기를 밤낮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오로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당신들의 부족함을 우리가 채워줄 수 있는 기쁨, 미진한 것이 보완돼서 당신들이 합당한 그런 신자로서 서는 것을 우리는 그렇게 가장 큰 낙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부족한 것을 채웠을 때 그 기쁨. 부끄럽게도 저에게 가장 부족한 것이 뭐냐라고 하면 기도와 성경입니다. 그것은 완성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가장 부족한 것이 뭡니까? 라고 한다면 사실이지만 가장 제게 부족한 것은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저는 고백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족함을 제가 채우기 위해서 저 나름대로도 무지 발버둥 칠 것입니다. 제가 전에 언제 한번 말씀드렸죠. 여러분에게 자꾸 성경 공부를 강조한 것은 뭐냐? 제가 공부하기 위해서. 제가 성경을 더 깊이 연구하기 위해서. 여러분 한 시간 가르치려면 전, 그죠? 세네 시간, 뭐 최소한 뭐 네다섯 시간을 들여다봐야 되니까요. 거기서 오는 그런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성경 통독하는 그런 기쁨들. 얼마 전에 성직 후보자들을 만나게 됐는데요. 성직 후보자들이 스스로가 가장 어, 갈급한 것이 뭡니까? 라고 했더니 성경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성직자가 되면 계속 성경을 연구하시고 그렇게 하고 싶다라고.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이 가장 부족한 것이 신앙에 있어서 뭐라고 생각되십니까? 저처럼 기도와 성경이 부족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그죠? 앞으로 계속 저희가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손에서 놓지 않고 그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어, 시편 십구 편의 말씀을 좀 전해드릴게요. 시편 십구 편 칠 절과 구 절에서 저에게 이렇게 전해주고 계십니다. 야훼의 법은 이지러짐이 없어 사람에게 생기를 돌려주고 야훼의 법도는 변함이 없어 어리석은 자도 깨우쳐준다. 팔 절입니다. 야훼의 분부는 그릇됨이 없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야훼의 계명은 맑아서 사람의 눈을 밝혀준다. 구 절입니다. 야훼의 말씀은 순수하여 영원토록 흔들리지 아니하고 야훼의 법령은 참되어 옳지 않은 것이 없다. 그리고 십 절에 보시면 송이보다 꿀보다 더 답니다 라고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내 신앙생활에 내 믿음에 가장 부족한 기도와 성경을 보완하려면 가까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기도와 성경에 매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지만이 내 부족함이 채워집니다. 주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성탄 때 기쁘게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깨어 기도하면서 성경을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여러분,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여러분은 뭘 하실 생각이십니까? 저처럼 여러분도 깨어서 기도하시고 성경을 묵상하시면서 내 자신의 부족함을 채워가시는 이 대림절을 같이 보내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당부를 드립니다. 자, 이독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자, 같이 읽어보실까요? 그리하여 여러분의 마음이 굳건해져서 우리 주 예수께서 당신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다시 오시는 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사람으로 나설 수 있게 되기를 빕니다. 준비된 사람에게는 주님이 오시는 날이 기쁨의 날이지만 반면에 세상 풍조에 따라 살면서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주님이 오시는 날이 곧 공포의 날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이 오시는 날이 기쁨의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공포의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까? 모든 교우님들이 성탄이 기쁨으로 다가오기를 그렇게 바랍니다 라고 말씀하신다면 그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지금 깨어서 기도하고 내가 온전히 하나님의 길을 지금 주님께서 반기시는 길을 내가 걸어가고 있는지를 내가 성찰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무언가가 부족하다면 일 퍼센트가 됐든 이 퍼센트가 됐든 그 부족함들을 채우시는 이 대림의 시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성탄 때 정말로 그 어떤 때보다 정말로 기쁨으로 성탄을 맞이하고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하는 우리 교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